構、感動っていうか見ていただけるので、ずっと物語についてきてこられると多分見ていただけるんですけど、ただ最初からそこに至るまで自分の本当にこう細かい変化がすごく細かいので、もしかしたら気づいていただけないかもしれないって今おっしゃったら気づきましたっていうお答えもいただいたんですけど、そういう変化も、一緒に追っていただいて見ていただく。で、それはもう自分だけではなくて他の役者も一緒だと思います。
네, 저는 제 역할이 원체 무겁고 무섭고 나쁘고 그래요. 근데 중간에 장군님이 살아계셔 끝나고 여신님이 보고 계셔 노래 부를 때 저도 모르게 배를 빨리 고친다는 <laughs> 소리에 탈춤을 추고 이상한 포즈를 잡고 그게 저도 모르는 기쁨이 <laughs> 나오는 그런 즐거움? 한 번 나오는 저의 그 아주 그런 위트 있는 모습, 그 부분, 뭐 다른 부분이야 다 잘 봐주시면.
悪い役で怖いキャラクターで、そういうキャラクターなんですけれども、その将軍様が生きてるっていうナンバーから女神様が見ているまで、そこで船がもう早く治るっていうことを聞いて、もう本当に嬉しくて浮かれて、自分でも思いつかなかった踊ったり、ちょっといつもは撮らないようなポーズを撮ったり、もう自分でもわからなかった部分が出てしまう。そこだけだと思うんですね、自分。それ以外はもう本当に重いシーンが続くので、そういう面を、意外な面を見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アンジャン
네, 저 같은 경우는 다들 다른 배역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무래도 이 작품이 무인도에서 처절하게 살고 남과 북의 전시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을 더 실제처럼 그러니까 느끼실 수 있게 그런 거를 좀 그래서 라이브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모든 인물 중에서 감정에 가장 솔직한, 그러니까 저기는 막 숨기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역할이라 이 배를 탔을 때의 절박함이라든지 무인도에 30일 있었을 때의 그런 모습들을 보시면 작품 전체적으로 이 시간의 경과라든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좀 느끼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自分自身は何よりもこの無人島に流れ着いて、それも敵対する者同士が流れ着いた時のこの悲惨さとか、その思いとかで、どのキャラクターよりも一番正直な性格を持ってるキャラクターなんですね。他の人はいろいろこう隠し持ってる部分があったり暗い部分があったりするんですけど、彼はそうではなくて感情がすごくストレートに出てしまったり、その置かれた状況をすごくストレートに表現するので、自分の変化を見ていただくと、今彼らが逆にどれだけ悲惨な状況に置かれているのかっていうのが多分伝わると思うので、その部分を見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예, 뭐 여신이 보고 계셔 뭐 제가 하는 작품이지만 뭐 매 장면 장면마다 사실 다 놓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뭐 아까도 뭐 다 얘기하셨듯이 뭐 제가 뭐 아까 놓칠 수 없는 장면 한영범으로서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한영범은 이제 퇴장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네.
예, 항상 이 나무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체력 소모도 많고 말도 많고 감정 소모도 심하고 그래서 이제 관객 여러분께서 이제 놓치고 가지 말았으면 하는 부분은 퇴장이 없기 때문에 땀 닦을 시간도 없어요. 예, 한영범이 이제 점점 땀에 젖어가는 모습. 언제부터 땀에 젖어가는가? 저 땀을 어떻게 해결하는가? 뭐 그런 거. 예, 퇴장이 없어서 좀 많이 불편하긴 한데.
もちろん全体の流れを、괜찮으세요？ 네, 전달드릴게요. もちろん全体の流れを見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ども、特に自分の役は、セリフも言葉も多いですし、おしゃべりですし、感情の起伏も激しいですし、行動もすごいいっぱいしますし、で、1回しかこの舞台から退場する間がないんですね。自分のシーンでなくても木のところにいたりとか、なのでもう汗だくになっていく自分の姿を見ていただくと、どれだけ頑張ってるかを見ていただけるので、そういう自分の変化を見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여신님은요？
네, 저는 사실 소대에서 공연을 지켜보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요. 사실 이 공연이 처음에는 저도 어떤 장면, 장면, 장면을 내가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보고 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어느 장면 하나도 허투루 만들어진 게 없고 없으면 안 되는 장면들로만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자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쭉 봐주셨으면 좋겠고 결국 느끼는 건 자기가 받는 건 개개인마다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들에게 맡겨주시고 이 모든 걸 쭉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自分、女神様は舞台に登場しない時間が結構あるので、袖からずっと舞台を見守ってると、やっぱりどのシーンどのシーンもどの瞬間もなくてはならないものだと思うので、やっぱり作品全体を通じて見ていただくことで、でそこで感じていただいたものが、見ていただいた方にとってすごく重要なポイントになるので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마지막으로 전상호 배우님.
네, 앞에서 다 얘기를 하셨던 부분이 있는데 한 장면 장면이 정말 소중하고 그 장면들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어지고 하나의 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 장면을 보면 이 사람의 어떤 캐릭터가 보이겠지만 그거는 어떤 인물의 한 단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떤 한 장면을 뽑는다기보다는 이 사람들의 변해가는 과정, 전체적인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통으로 보시면 이 인물이 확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他の仲間も言ってましたけれども、やはりその全体を見ていただくことの一つ一つ見せ場もあったりお見せすることもできるんです。そこは多分その人物のある断面しかお見せできないと思うので、そうではなくて全体を通じて彼らの変化する姿、どういうふうに時間が経過していくのか、そういうのをずっと見ていただくと、やっぱり全体で見ていただくと、そこで自分の気持ちにこう通じるものがあるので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はい。예。では그럼 장시간 수고하셨고, 그럼 마지막에 일어나셔서 우리 저기 대장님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는 걸로 해서 마무리할게요. 다 일어나서. では最後に代表して北の隊長のチン・ソンギュさんから皆様に一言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아, 일본 일단 저희가 일본 공연 일본에 이곳에 오게 된 것만으로도 일단 영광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공연하는 기간 동안 한국에서 관객들에게 줬던 감동만큼 이 무대에서도 똑같이 드릴 것을 약속하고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まずこういうふうに日本で公演ができたということ自体もとても光栄に思いますし、この韓国のお客様にお届けしたのと同じ感動を皆様にお届けできるように頑張りますので、皆様たくさんの関心を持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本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배우들도 차례로では皆さん退場されますので、もう今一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様本日は長い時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の女神様が見ているはこちらの劇場で10月5日まで公演をいたしておりますので、ぜひ、ご協力で、たくさん宣伝していただいて、この素晴らしい舞台を一人でも多くの方にお届けできればと思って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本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